영의 눈을 뜨라 제목을 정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하고자 합니다. 사람은 영적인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 땅을 현장적으로 살아가는 이 현실 가운데에서도 그러나 한편의 영적인 세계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에서 많은 말씀들을 가르치시고 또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습니다. 많은 말씀들 하나하나도 너무나 중요하고 또 많은 병자들을 고치신 기적들 하나하나가 예수님 만나셨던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뜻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 그 예수님이 일으키신 모든 기적들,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사건들 하나하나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드러내시는 그 본뜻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유명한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이고요. 몇 차례 나누었던 말씀인데 성경 모든 말씀이 다 귀하지만은 오늘 말씀 십사 절의 말씀한 대로 십사 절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말씀한 대로 계속해서 외워 들려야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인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모세를 이어서 가나안 땅의 지도자로 세워졌을 때에 그 수많은 전쟁들을 다 승리해낼 수 있었던 비밀이 오늘 말씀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성경에서 여호수아가 처음 등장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수아 하면은 모세를 이어서 이 가나안 땅에 요단을 건너 들어갔던 이야기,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던 이야기, 태양을 멈춘 이야기, 참 귀한 이야기들이 많고 다 중요한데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의 이야기인 거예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모세인 것 같아 보이지만은 그러나 본 말씀의 초점은 여호수아에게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여서 광야를 지나는 거예요. 광야에서의 공식적인 전쟁은 오늘 말씀에 한 번뿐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광야는 너무나 힘든 곳, 그러나 전쟁이 연속되는 곳은 아니었어요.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서 끝도 없는 길을 계속해서 힘들게 걸어갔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의 기적을 맛보고 반석에서 샘물이 터져나오는 그러한 기적을 또 경험했지만은 그러나 전쟁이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너무너무 힘들었지만은 전쟁을 치렀던 곳은 아닌데 그런데 광야에서 유일하게 치렀던 전쟁이 한 번 있는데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의 전쟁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싸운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 여호수아가 선봉에 서서 아말렉과 싸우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이 싸우는 거지만은 선봉은 여호수아가 섰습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께 제가 여호수아 상을 드렸는데 가장 최전방에서 사명을 마치시고 돌아온 집사님께 여호수아 상을 드렸습니다. 네, 여호수아가 선봉에 서서 아말렉과 싸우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싸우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 여호수아가 싸웠다. 네, 그렇게 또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싸우는 거는 여호수아가 싸우는데, 그런데 모세가 산 꼭대기에서 하나님께 손을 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신기한 것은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것입니다. 계속 손을 들고 있기가 힘드니까, 모세의 팔이 피곤하니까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한쪽에서 다 붙들어 올려서 그 손이 내려오지 않게 하여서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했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 한 번 더 제가 읽을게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이 말씀입니다. 아까 처음 읽었던 대로 십사 절 말씀, 이 이야기를 책에 기록하여서 여호수아에게 계속해서 외워 들리게 한 거예요. 반복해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요 이야기 하나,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모세가 손이 내려가면 이스라엘이 졌다, 아말렉이 이겼다. 요 이야기 하나만 기억하고 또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서서도 요 이야기 하나만 기억한 끝에 모든 전쟁을 승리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짧은 하나의 이야기지만은 광야 전체를 잡고 있는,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치렀던 수많은 전쟁의 뿌리가 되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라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비밀에 계속해서 눈을 떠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말렉은 사탄을 상징하는 거예요. 성경에 사탄을 상징하는 것들이 참 많지만은 가장 대표적으로 하나만 딱 꼽는다라고 한다면 이 아말렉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상대했던 많은 이방 민족들 가운데에 가장 비열한, 가장 더러운 민족이 이 아말렉인 거예요. 아말렉은 일단 자기 산업이 없어요. 약탈하는 것이 주업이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이방 민족들은 그래도 자기 농사 짓고 자기 육축, 목축을 하고 자기 산업이 있는데 그러다가 부딪혀서 싸우기도 하고 전쟁하기도 하는 건데 아말렉은 자기 주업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직업이 도둑이에요.
이렇게 뭐 하다가 뭐 사기도 치고 하다가 도둑질도 하고가 아니라 정규 직업이 도둑인, 강도인 민족이 아말렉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아말렉의 특징은 전쟁을 해도 정정당당하게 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전쟁 안 할 것처럼 다 보내놓고 뒤에 가서 부녀자들을 치는 그러한 형식으로 공격했다라는 것이죠. 이 아말렉과의 싸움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역사에 이어지다가 에스더서에 가서야 완전히 그쳐지게 진멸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 여성으로서 축복하는 인물들이 다 귀한데 에스더가 귀한 거예요. 에스더가 귀한 것은 예뻐서 귀한 것이 아니라, 예뻐서도 귀하죠. 네, 성경에 에스더가 예쁘다라고 또 분명히 나와 있으니까. 그러나 이 에스더가 영적으로 가장 귀한 중요한 이유는 아말렉을 진멸했기 때문인 거예요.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한 사람이 에스더다. 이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여성분들 한 분 한 분이 이 에스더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광야와 같은 세상 가운데에서 여호수아와 같이 오늘 이 출애굽기 십칠 장 말씀 하나만 기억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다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장 가운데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 절대 쉽지 않습니다. 치열한 현장 가운데 아, 출애굽기 십칠 장 이것을 딱 기억해낼 수만 있다라고 하면요, 너무너무나 귀한 거예요. 말씀의 적용은 간단한 거죠. 배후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세계는 여호수아와 아말렉과의 전쟁, 싸움이지만은 그러나 정작 중요한 키는 모세의 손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아이들이 오락을 많이 하면은, 게임을 많이 하면은 그 오락 안에 있는 그 세계와 오락을 하고 있는 내가 있는 이 세계를 혼동해요. 그러나 게임은 아무리 대단해도 게임은 게임인 거예요. 본진은 게임을 하고 있는 내 현장이 본진인 거죠. 우리가 많은 문제를 만나고 많은 상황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그 많은 문제들이, 그 상황이 또 그 사람과의 만남이 그저 전부인 현실로 보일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그 배후에 영적인 세계가 있다. 우리가 어느 정도는 이것에 눈을 뜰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사사기 시대에 접어들어서 수많은 이방 민족들의 괴롭힘을 당하게 돼요. 그런데 성경은 너무나 간단하게 말씀하는데 그 괴롭히는 수많은 이방 민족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모압이나 암몬이나 미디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압을 도구로 하여서 역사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암몬을 도구로 하여서, 하나님이 미디안을 도구로 하여서 역사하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장 많이 쓰임받았던 도구가 블레셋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보려면 블레셋을 봐야 돼요.
블레셋이 조용하다라고 하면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거예요. 블레셋이 시끄럽다, 블레셋이 괴롭힌다 그러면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틀어진 거예요. 우리에게 블레셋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블레셋이 뭔가를 진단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배우자가 블레셋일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자식이 블레셋일 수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직장에서의 그 한 사람이 블레셋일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이 그렇게 지나가게 하는 그 구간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바로 서 있으면은 그 블레셋이 조용하고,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틀어졌다라고 하면은 블레셋이 일어나요. 근데 그 영적인 비밀을 모르면 블레셋이 조용하면 요새 좀 어, 철들었네, 가만히 있구나. 그 블레셋이 일어나면은 이게 또 왜 난리냐? 이게 요거 보이는 상황만 놓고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모압만 보고 암몬만 보고 미디안만 보고 블레셋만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다 그저 하나의 도구이다. 배후에 하나님이 그 민족들을 통해서 그렇게 역사하고 계신 것이다. 성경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원리로 후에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또 역시 간단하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바벨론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앗수르를 도구로 하여서 바벨론을 도구로 하여서 그렇게 역사하신 것이다라는 것이죠. 앗수르가 바벨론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영적으로 바로 보고 대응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입니다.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에게 배반을 당하여서 왕궁에서 도망을 하게 되잖아요. 그때 시므이라는 사람이 다윗을 조롱하며 저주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이 비록 도망하는 신세이지만은 다윗의 편에는 그때도 아주 대단한 장수들이 많은 거예요. 장수들이 다윗에게 이 시므이를 우리 처리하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시므이가 저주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시므이를 통해서 자신을 저주하도록 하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그 고비를 넘어가는 거예요. 이 영적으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시므이를 통해서 그렇게 저주하게 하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자가 아니라 다윗은 정말로 그 순간을 그렇게 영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건 시므이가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시므이를 통해서 시므이의 입술을 통해서 나에게 저주하도록 하신 것이다. 배후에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시므이 같은 사람을 만나면 이 자식이 뭔데 이러지 말고, 아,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나 이렇게 하는구나. 나 시험하시는구나.
누가 전화해가지고 막 열받게 하면은 이 자식 전화 이러지 말고, 아, 하나님 이 사람으로 하여금 전화를 하게 하셔가지고 이런 말을 듣게 하시는구나. 이걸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모압에게 암몬에게 괴롭힘을 당한 이야기, 또 앗수르 바벨론에게 멸망당한 이야기, 다윗이 시므이를 통해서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던 이야기, 다 좀 너무 부정적인, 너무 또 무서운 이야기인 것 같아 보이지만은 담겨진 원리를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와 같은 원리의 이야기들이 성경에 너무너무나 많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보이는 상황을 보면 안 된다라는 것, 보이는 문제를 보면 안 된다라는 것, 보이는 사람을 보면 안 된다라는 것. 그래서 배후를 볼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적어도 보여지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 정도는 볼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므이와 같은 상황을 만났다, 사람을 만났다라고 하면은 다윗처럼 그렇게 정말 영적으로 멋지게 대응을 못한다 해서 뭐, 너 나한테 뭐라 그랬어? 그래갖고 막 싸우고 어쩐다 하더라도 그러면 안 되겠지만 혹 연약하여 그런다 하더라도 그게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 정도는 볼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생각하지 못했던 문제가 터지면 아, 왜 가만히 있던 일은 일이 일어나가지고 난리냐 이렇게 놀아나면 안 되는 것이고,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을 통해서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아니 왜 가만히 있던 네가 나서가지고 난리냐 놀아나면 안 되는 거예요. 뜻밖의 상황을 만나면 인간적으로 그 상황에 완전히 함몰되어서 본 상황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저 보이는 상황에 놀아나 버리는 사람은 좋은 일을 만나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라는 것을 생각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잘나가지고 자기가 대단해서 자기가 무슨 뭐 고난을 통과하고 시험 통과해가지고 자기가 성취해 놓은 것이다, 이런 식으로 단정지어 버리는 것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배후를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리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단편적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나누면 어려움을 만났다라고 하면 아, 내 기도가 부족했구나. 좋은 일을 만났다라고 하면 아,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해 주셨구나. 아, 하나님이 내 기도는 부족했지만은 누군가의 중보기도를 들으셨구나. 그래서 이거 너무 이렇게 몰아가는 거, 그것도 바른 신앙은 아니지만요, 원리를 전달해 드린다라고 하면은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딱 어려운 일을 만났다 그러면은 그거를 인간적으로 왜 이런 어려움을 만났을까? 이건 상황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거야. 이건 이 자식이 이렇게 해서 그런 거야가 아니고, 아, 내가 오늘 기도 안 했구나. 오늘 새벽 기도 안 했구나. 아, 내가 이번 주일 빠졌구나. 십일조 어겼구나. 이걸 간단하게 너무 단순하게 인간적으로 보면은 그거하고 그거하고 뭔 상관이야. 인간적으로 보면은 모세가 손을 들고 있건 손을 내리고 있건 이 전쟁이 한창인데 이게 뭔 상관이야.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영적으로 단순한 거예요. 주일 잘 지킨다, 새벽기도 잘 지킨다. 이거 그저 주일 잘 지키고 그저 새벽기도 한 것으로만 그쳐버리는 것 같지만은 절대 그렇지 않다. 영적으로 연결되는 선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이 나를 괴롭히며 이게 미쳤나 이럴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있겠구나. 이거 금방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생각하지 못했던 문제가 앞을 딱 가로막으면 하, 이게 뭐냐 짜증을 내고 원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이 문제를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를 인도해 가시는 방향이 있겠구나. 이것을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과 평화하는 것, 화해하는 것은 중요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과 이렇게 싸우거나 내가 용서해야 할 일이 있을 때는 그거를 꽉 풀고 하나님 앞에 기도만 하려고 하지 말고 좀 풀고 용서하고 긍휼을 베풀고 이것이 중요한데, 그러나 꼭 오해가 생기고 관계가 꼬이고 이게, 이게 안 되면은 어떻게든 그 사람하고 억지로 풀려고 너 왜 그러냐, 내가 뭘 어쨌다고 그러는 거냐, 나 나랑 앉아서 얘기해, 우리 톡 까놓고 얘기 좀 하자 이래가지고 막 풀어가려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닥쳐올 때 내 힘으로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애쓰지 말고 그저 그대로 들고 하나님께로 나아감이 필요하다. 이것을 전달해 드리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그 비밀을 이 전쟁 하나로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잘해서 이긴 것이 아니구나. 또 아말렉이 강했기 때문에 그때 졌던 것이 아니구나. 또 결국에 내가 대단해서 그 전쟁을 승리한 것이 아니구나. 모세의 손이 올라갔던 것이고 모세의 손이 내려갔던 것이고 또 아론과 훌이 붙들어서 모세의 손이 결국 내려오지 않으므로 이 전쟁을 승리해낼 수 있었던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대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기억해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그리하여서 가나안 전쟁, 그 치열한 상황 가운데에서 예배를 한순간도 놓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적군이 바로 앞에 있는 그 가운데에서도 또 전쟁과 그 다음 전쟁 그, 그 사이 막간 가운데에서도 그 한복판에서 예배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사탄은요, 늘 함께 움직입니다. 내가 기도한다 그러면 사탄도 옆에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예배한다, 우리가 부흥회한다 그러면은 사탄도 함께 부흥회를 시작하고, 성전을 이사했다 그러면 사탄도 함께 이사 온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저 분량 가운데에서 처음 개척하고 영적인 싸움을 저 분량 가운데서 계속 치렀어요. 아무도 없는 빈 성전이었지만은 사탄을 계속해서 상대하며 기도했습니다. 이곳에 옮겨져서 또 이곳의 기도가 다시 쌓여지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곳에서의 예배가 어느 정도 쌓이기 시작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영적인 원리에, 이 비밀에 우리 각각의 분량 가운데에 어느 정도 눈을 뜰 수 있어야 한다. 하나님이 우리 한 분 한 분 가정 가정에 새로 옮겨진 이곳을 통하여서 부어주실 은혜가 어마어마할 것입니다. 제가 감히 선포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원리에, 영적인 비밀에 어느 정도는 함께 눈을 뜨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다. 이 말씀을 전달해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기도 한 번, 예배 한 번, 그저 보았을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은 현장 가운데로 연결지어지는 것들이 있다. 그 원리에 눈을 뜨고 그 하나하나를 잡아내며 전진해 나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이 땅 가운데에서의 삶의 현장이 광야와 같습니다. 우리 이 땅 가운데에서의 삶의 현장이 가나안 전쟁터와 같습니다. 그저 평화롭고 아무 일 없는 곳이 아니라, 그저 아름다운 세상이 아니라 영적 전쟁이 늘 있는 것이다. 이것을 기억하고 영적인 세계에 눈을 뜨고 하나하나를 다 승리해내어서 배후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마음의 평안을 놓치지 않고 모든 축복을 누려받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영적 싸움을 치르고 있습니다. 광야를 지나고 있습니다. 보이는 상황, 보이는 사람, 보이는 문제에 함몰되지 않게 하시고 배후에 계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전진해 나아가는 귀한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